노래가 멈췄어.
하프 연주 중.
연주 안 하고 있는데 지금.
아저씨 얼굴 나오면 좀 그러니까.
아니야, 나와도 돼.
아니, 아저씨.
나와도 돼, 아저씨.
안 돼.
왜? 내 모자이크 해줄게.
나오거든요, 계속.
Got it. Thank you.
또 이런 자, 잔해물도.
Yeah, more dessert here.
Oh, thank you so much.
You're welcome. This is the extra sandwich here.
Oh, okay, thank you.
You're welcome. Just give me a moment. I'll bring your condiment and then I'm going to explain about it.
Okay, thank you. 뭐야, 나 그냥 엑스트라 더 준 거야? 디저트 싫다니까? 여기 정말 해자네.
근데 이거 인당 하나씩 나오는 거 아니야?
그치?
어, 예뻐, 예뻐.
별로야?
너, 너 영상밖에 그냥 준호한테 사진 보내주러 가야지.
저희 공주님들이랑 잘 어울리네.
You guys wanna go in?
아니야, 여기 찍는 거야. 어, 내부가 안 보여, 밑에가. 어, 이쁜데, 이렇게 보면.
아, 미국 처음 와보는 신사 같아. 와우. 어, 저건데 완전 그거야. 이뻐, 이것 봐. 개 이쁘지? 우리 저 찍어달랄까?
어, 거의 다 유명한 아모르, 데 아모르. 아모르 같이. 뜨뜨뜨. 디씨. 디씨. 무단횡단 하시는 분 한 명이랑 한 번씩 찍고 마는 거지. 오, 이쁜 언니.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리 커플샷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 하고 올라가다 보면 짜잔!
언니 쪽에서 찍어야 제일 예쁠 것 같은데. 아, 뭐야, 음식 냄새나.